플로깅 큐티 채널입니다. 오늘 십이월 이십삼일 토요일이고요. 이제 성탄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성탄 큐티를 같이 나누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오늘 이 칠 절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 나서 하나님을 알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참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 사랑이 매우 아름다운 사랑이라는 것이죠. 이 요한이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랑은 정말 아름다운 사랑이다. 왜? 하나님의 사랑은요, 독생자까지 주시는 하나님 아니겠습니까? 다시 이야기하면 사랑을 몸소 실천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 사랑을 아름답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하나님께서 속한 자, 하나님께 속한 자들에게 그 사랑을 베풀어 주는데 그 사랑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사랑이라는 거예요. 팔 절에 보니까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말로만 있지 않고 행동으로 하시는 분인데 그 사랑이 얼마나 큰가. 여러분, 압살롬이 이 쿠데타를 일으켰잖아요. 그 사무엘하 십구 장 사 절 중에 가면 이렇게 나옵니다. 압살롬이 쿠데타를 일으켜가지고 다윗이 도망가요. 그래갖고 요단강까지 가요. 요단강 건너가요. 그랬다가 압살롬이 죽었다 소리를 듣고 다시 돌아와요. 근데 돌아올 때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내가 죽고 내, 내가 죽고 네가 살았더라면, 그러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건 뭐냐면은 그렇게 망나니 같은 아들이라도 차라리 내가 죽고 네가 살았으면은 얼마나 좋겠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까? 자식이 나보다 먼저 죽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독생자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참으시는 하나님, 독생자가 죽으시는 것까지도 참으시는 하나님이라서 하나님의 사랑은 아름답다. 요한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자신의 목숨보다도 더 소중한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그 독생자를 주시면서까지도 우리를 사랑하셨다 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아름다운 사랑이다. 이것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을 그렇게 표적으로 다 보여주셨다는 것이죠. 십 절에 보니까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 보내셨다. 그래서 다윗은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가 죽고 네가 살았다면 이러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살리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성도라는 것은 뭡니까? 성도는 구원을 경험한 사람들을 갖다 성도라고 그럽니다. 이것을 다시 이야기하면 구원의 결정체가 있는 사람들을 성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구원의 결정체가 우리한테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뭐가 있다는 얘기입니까? 독생자의 흔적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해야 됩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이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자. 그럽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사랑하자. 사랑을 넘치게 하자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사랑을 넘치게 하지 못하고 나 자신을 위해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시샘하고 그래서 마음이 상하고, 이것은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한테 부족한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영이신 하나님이 공간과 또 제약이 없으신 하나님께서는요, 하늘, 하늘에서 보좌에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보좌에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동시에 우리 안에서 실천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영이기 때문에. 그래서 십이 절에 보니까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진다. 그래서 보좌에 계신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요한은 이것을 이야기하는데 십삼 절에 보니까 그의 사랑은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더불어서 행하시는 모든 역사가 일어나고 그분 안에서 인격의 본체가 나타나는데 그것이 근본적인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근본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다. 십사 절에 보니까 아버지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 구주로 보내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먼저 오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이제 아들. 그런데 오신 후에 하나님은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후에 그 독생자를 보내시고 그를 통해서 역사하게 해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 이 땅에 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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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데 아버지가 먼저 오신, 오셨는데, 여러분 우리 보면 구약이나 신약을 전체로 보면 하나님이 이 땅에 먼저 오셨지 예수님이 먼저 오신 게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들이 먼저 이 땅에 왔다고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사랑인지 모릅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서 내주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주하시는 하나님을 시인하시기 바랍니다. 내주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 안에서 거하시고 역사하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 주 안에서 역사하고 인도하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는 것을 날마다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영광을 나타내게 하시고 주의 축복으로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